별로 참고하고 싶지 않은 말씀이지만 아브라함의 죽음에 대한 말씀 참고하면서 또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전도서 칠 장 이 절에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결국 이와 같으니라. 그러므로 산자가 이것을 유심하리로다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후에 아들을 낳았지요. 그리고 삼십칠 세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라가 죽은 후에 또 이 장가를 또 갔어요. 그래서 그두라라는 여인에게서 여섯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고향을 떠난 지 다 백 년 만인 백칠십오 세에 이렇게 아브라함이 죽었습니다. 죽어서 하나님께로 갔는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보실까요?
그가 수가 높고 나이가 많아 기운이 지나여 죽어 자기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했습니다. 아, 수가 높고 나이가 많았다. 그래서 기운이 지나여 죽었다 했습니다. 사람은 다 이와 같은 길로 갈 수밖에 없다고 아까 전도서 칠 장 이 절에 하신 말씀처럼 왜 그렇게 됐는가? 우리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말씀 보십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했습니다. 아, 이렇게 에, 먹는 날에 죽었는데 그것을 먹고 말았어요. 그것을 우리가 원죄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때 우리 다른 사람이 죄를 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사람이 죽는 게 왜 죽는가? 죽, 죄 때문에 죽는다 그럽니다. 그것을 좀 더 깊이 살펴보면은 이 죄는 왜 죄를 짓는가? 법을 어겼기 때문에 죄입니다. 그때는 법이 없었잖아요. 율법이 올 때까지 법이 없었는데 그때까지 많은 사람이 다 죽어요. 왜 죽었는가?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죽었다. 한 사람은 불순종으로 인해서 죽었다. 그 한 사람의 불순종한 그것을 언약을 어기, 어겼기 때문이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 어, 선악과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죠. 그것을 우리가 probation, 그 즉 말하면 probation이 뭐냐면 어, 회사에 사원에 들어가는 수습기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수습기간이라는 뜻이에요. 즉 시험의 기간이에요. 시험의 기간 때 그거 먹지 마라 했는데 그걸 먹어서 죽었어요. 아담도 죽게 되고, 물론 아담은 그날 죽으리라 했는데 그날 몸은 안 죽었지만 영은 죽고 말았어요.
Spiritual death, 영적 사망을 받아 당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아 스스로 자기를 구원할 수 없는 처지에 빠졌어요. 완전한 타락을 이루었어요. 네, 그때 그것 때문에 죽게 됐다고 로마서 칠 장에 오 장에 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는가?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다 같이요.
내가 얼굴에 땀이 흘러 흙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내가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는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오 장 십사 절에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중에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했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죽었어요. 이것을 우리가 원죄라고 그러죠. 성경에 원죄란 말은 없어요. Original sin이란 말 없어요. 성경에 있는 말씀은 꼭 우리가 성경 용어대로 쓰라고 성경을 주신 거이 아니에요. 우리, 예, 우리 이성을 따라서 우리에게 맞는 말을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하라고 주신 것이지, 우리가 마치 그 녹음기처럼 앵무새처럼 있는 말씀 그대로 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내 생각으로 내 뜻으로 표현할 수 있게 주시, 있어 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원죄란 말도 쓰고 삼위일체란 말도 그래서 쓴 거예요. 성경에 삼위일체란 단어도 없어요. 어, 그래서 결국 우리 사람이 이렇게 해서 죽게 됐는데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한 사람 때문에 죽지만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이 삶을 얻습니다. 그 삶을 주시는 한 분은 누굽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십칠 절에
한번 죽는 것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죽었다고 끝나는 것은 아니에요.
심판이 있으리.
심판이 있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 하나님의 최후 심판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 선포하는 그런 대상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최후 심판은 사람 한 번 죽으면 안 믿는 사람 지옥으로, 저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온 부자처럼 지옥으로 떨어지고, 믿는 사람은 아브라함, 저, 저 나사로처럼 아브라함의 품, 아브라함 품은 하나의 그 이제 상징적인 묘사예요. 아주 편안하고 안락한 곳으로 간다. 즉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최후 심판을 왜 하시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불신자들을 심판하심으로써 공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무슨 영광? 공의의 영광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믿는 사람에게는 무슨 영광일까요?
은혜의 영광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은혜의 영광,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실 때 하나님이 자기 영광을 선포하시기 위해서 지으셨어요. 창조의 목적, 하나님 영광이 있어요. 그리고 그 세상 끝에 심판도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데 목적이 있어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불신자들에게는 무슨 영광을 선포해요?
공의의 영광,
공의의 영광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러니까 최후 심판이란 그 개념은 사람의 최종 운명을 이렇게 판가름하는 하나님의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 자신의 영광의 선포 행위다.
은혜의 영광.
이렇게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최후 심판은 뭐라고요? 사람 운명 구별하는 작업이에요?
아니요.
아니고 뭐예요?
영광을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이 행위이십니다. 이렇게 꼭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죽음을 누구, 아, 누구나 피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세상에서 죽음을 피한 사람 두 사람이 있죠. 누구지요?
에녹과 엘리야, 엘리야, 엘리야.
에녹과 또 누구요? 엘리야 선지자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 올라갔지요. 그 외에는 누구든지 다 죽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존경하는 분 세종대왕, 그리고 이순신 장군인데 그분들도 다 돌아가셨죠. 세종대왕도 일찍 돌아가셨죠. 그냥 얼마나 연구 연구하다가 응? 우리 한글 창제하시고 어, 당뇨병이 있었다죠. 항상 물통 사, 에, 지고 사시다가 일찍 돌아가셨고, 우리 이순신 장군도 이렇게 에, 이 전쟁 중에 이렇게 전사를 당하고 말았죠. 그리고 박정희나 전두환 같은 독재자들도 다 죽었습니다. 이 죽음을 피해 보겠노라고 하는 진시황 같은 사람도 불로초 찾았지만은 불로초 찾지 못하고 다 죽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 말 들어보니까 그 불로초가 다른 게 아니고 깨, 들깻잎이다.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사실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모든 사람 다 죽습니다. 이 죽음은 뭐냐? 하나님의 수독 명령이에요. 여러분, 큰 화물차가, 아주 큰 화물차가 가다가도 교통수명이 딱 서! 그럼 서야 되죠? 마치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스톱! 그러면 정지하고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육신입니다. 그러나 이 아브라함도 이렇게 죽을 때 참 내가 아브라함이 왜 죽었을까 그런 생각을 들어요. 그런데 아브라함 죽음에도 몇 가지 교훈이 있고 우리가 본받을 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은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준비해 보십니다. 그가 수가 높고 나이 많아 기운이 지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이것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평안히 죽었다는 얘기예요. 평안한 죽음이었어요. 아브라함은 병들어 죽지 않았고 사건 사고로 죽지 않았고 전쟁으로 말미암아 죽지도 않았습니다. 에, 무서운 병, 뭐 코로나 같은 거, 암병 같은 것도 걸리지 않았고 그냥 기운이 진하여서 죽었다. 평안한 죽음을 죽었습니다. 우리 족장들은 다 그래, 그랬어요. 이 족장들, patriarch 족장들은 다 평안한 죽음을 죽었지 그런 어, 병들, 어, 고통스러운 죽음 죽지 않았습니다. 어, 우리 모두 다 그런 죽음을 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보다도 더 우리 죽기 전에 예수님 오셔서 다 휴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아브라함 누구에게로 돌아갔다고요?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그 말씀 여러분 좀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갔다 하지 않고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했습니다. 아, 이 말씀이 저는 개인적으로 느낀 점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원래 장사를 지내는 것이지 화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자꾸 이 화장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태우는 것도 좀 마땅치 않은데 그걸 또 여기저기 나눠서 여기저기 여기 뿌리고 저기 뿌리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종교적이, 종교적이나 이거나 윤리적인 면을 떠나서 우리 정서적인 면에서 합당치 않습니다. 그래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그 말이 있잖아요. 옛날에 중국에도 효경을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어, 신체의 발부는 수지 부모니 불감회상 이 효지시하라 그런 말이 있는데 우리 사람 몸에 있는 거, 이 피부나 머리털까지라도 다 부모로부터 어, 물려받은 것이, 부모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감히 이것을 회상하지 않는 것이 효도의 시작이다. 그러니까 육신의 건강을 잘 지키는 것이 효도의 시작이라 그런 뜻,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효경이니까 성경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 세상에 있는 모든 진리, 참된 지식들은 다 하나님의 지식, 진리예요. All truth is God's truth. 그런 말 옛날에 어떤 그 컬럼비아 신학교 교수가 그러더라고요. All truth is God's truth. 세상에 있는 모든 진리는 다 하나님의 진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방인들이 하는 말이나 그리고 심지어 이단들이 하는 말도 그것이 참된 말은 모든 불교나 다른 교회에서 한 말도 참된 말은 다 하나님의 진리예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애를, 애기를 목욕시킬 때 목욕물은 버리되 애기는 버리지 말아라. 그런 말이 있어요. 무슨 뜻인지 아세요? 어떤 사람이 말했든지 간에 참된 진리는 다 하나님의 진리라는 거예요. 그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본바, 배우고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진리들은 다 세속적인 하나님의 일반 계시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우리가 배, 배워야 할 빛이 많이 있습니다. 왜 학교를 다닙니까? 이런 빛을 받기 위해서 다닙니다.
그래서 우리 꼭 기독교 진리 아니라도 모든 진리는 다 누구 진리예요? 하나님 진리인 줄 알고 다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죽을 때도 죽는 모습도 믿는 사람들이 죽으면 평안한 죽음, 평안한 모습이라고 해요. 근데 불신자들은 죽으면 막 얼굴이 막, 막, 막 뭐 형편없다 그래요. 막 어디 터진 것 같이 막 멍이 들고 그런다 그래요. 죽는 시체만 봐도 그 은혜가 된다 그럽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은 원래부터 이런 평안한 죽음을 약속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오 절에 뭐라 했죠?
너는 평안히
평안한 죽음을 에, 너는 장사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그리고 조상에게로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뜻에는, 말씀에는 또 그들이 죽지 않고 다 살아있다 하는 의미도 있어요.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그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 하나님, 야곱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라고요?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산자의. 하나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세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부활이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아브라함의 조상은, 아브라함의 열조는 누구겠어요? 아담도 있고, 어, 이 에녹도 있고, 셋도 있고, 그리고 노아도 있고 그러겠죠. 다 살아있어요. 그들에게 돌아갔다. 그러니까 돌아갈 때도 온전한 모습으로 돌아가야 안 되겠어요? 어떤 사람은 어, 예수 믿는다고 또 시체를 태워가지고 여기저기 뿌려달라고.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은 비성경적이고 그 우리 정서가 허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열조에게로 돌아갈 때 시체 뿌려가지고 돌아가면, 물론 부활 때 하나님께서 다 그대로 부활시키시겠지만은 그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 어, 이제 세상 사람들도 어, 그래가지고 시체를 나눠가지고 오면요, 자기 그 조상들 선조 그 산역 선역이 안 되려 못 뿌리게 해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인들이 또 이 의인들도 일찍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사야 오십칠 장 일 절 이 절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자비한 자들이 취하여 감을 입을지라도 그 의인은 화해 전에 취하여 감을 입은 것인 줄로 깨달은 자가 없도다. 그는 평안히 들어가, 평안에 들어갔나니 무릇 정로를 행하는 자는 자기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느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의인들이 일찍 죽는 것도 안타깝지만은 우리 칼빈 같은 사람도 오십오 세 죽었죠. 다 일찍 죽지만 어떤 화해 전에 큰 그, 그 화가 임하기 전에 아, 미리 하나님이 평안히 불러가셨다. 그런 의미가 있다, 있어요. 어쨌든 우리는 모두 평안하게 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보다도 예수님 우리 죽기 전에 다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 아브라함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 잘 정리를 하고 죽었습니다. 자, 이십오 장 오 절 육 절 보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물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궁으로 가게 하였더라. 이것은 이 아브라함 이스라엘 이삭을 위해서 모든 일을 다 정리를 하고 이렇게 죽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 그리고 특별히 이, 이 아브라함은 에, 하나님의 축복을 후손에게 상속했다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 에, 이삭에게 모든 재산을 다 주었다. 뿐만이 아니라 십일 절 말씀 보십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하였더라.
에, 이 이삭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것은 아브라함에 주신 축복이 이삭에게 그대로 대대가 되었다. 즉 축복을 이렇게, 이렇게 물려주었다. 유산으로 물려주었다 하는 의미가 되는데, 이것은 다른 의미로, 다른 뜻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언약을 하실 때, 언약을 하실 때 그와 같이 이 역사를 하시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 언약을 계속 개선시켰다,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이 언약은 어, 이렇게 그 어, 첫째는 이 시대가 바뀌면요, 경륜 이, 이 dispensation이라고 시대가 바뀌면요, 시대에 따라 이 언약이 그 상태가 바뀌지만 본질은 바뀌지 않아요. 이 은혜 언약의 이 특성이 시대가 바뀌어요. 그래서 모세 시대가 있고 율법 시대가 있고 은혜 시대가 있고 뭐 다 그러지만 시대가 바뀌어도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요즘 그 시대론자들, 소위 세대론자, 세대주의자들이라고 해요. Dispensationalism, dispensationalist, 이 사람들은 세대론을 주장합니다. 그, 저, 성경, 그, King James Version 하는 분도 세대론을 주장하고 책까지 내더라고요. 그 세대를 세대로 생각하면 안 돼. 은혜 언약을 생각을 해야 돼. 은혜 언약은 이 시대가 바뀌어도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되는데, 언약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어요, 그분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이 세대, 이, 저, 이 언약은 항상 그, 어, 하나님의 약속의 본질을, 본질에서 떠나지 않을 뿐 아니라 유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유기적인 성격. 그래서 이, 그 언약을 받은 당사자만이 아니라 가족들, 그리고 후대, 후대까지 언약을 계속 이어져야 돼요. 이것이 은혜 언약의 특징이에요. 아브라함 한 사람만이 아니고 이삭으로, 이제 야곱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삭이 아브라함의 약속한 복을 그대로 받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말하죠? 우리도 우리 후손에게 이 은혜 언약을 계승시켜야 돼요. 우리 후대에게 이 언약을 전해야 돼요. 그러면 후손들도 반드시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리고 이 은혜 언약의 세 번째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은혜 언약을 주셨지만 우리 사람의 이성과 도덕성과 우리 인격의 모든 것을 활용하신다는 점이 있어요. 모든 인격을 활용을 하세요. 우리 모든 이성들, 도덕성을 전부 활용을 하십니다. 은혜 언약의 특성 세 가지예요. 첫째는 은혜 언약은 뭐예요? 이 모든 환경은 변해도 형편은 바뀌고 시대가 변해도 본질은 변화 불변하다. 두 번째는 유기성. 혼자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계속 물려받아야 돼요. 그리고 응? 머리와 어, 몸같이, 건물, 머리, 그 머릿돌과 건물같이, 아내와 남편과 시, 어, 이 아내같이, 신부와 신랑과 신부같이, 포도나무와 가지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지 딱 그 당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세 번째는 은혜 언약은 뭐예요? 우리 사람의 이성 모든 도덕성을 활용하시지 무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죽었을 때 내가 속으로 참 우리 믿음의 조상도 이렇게 죽다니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나 이 죽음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성화의 최종 수단이에요. 뭐라고요? 성화의 최종 수단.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 의롭다 하신 하나님은 계속 거룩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서는 이, 이 성화가 완성되지를 못해요. 완전론은 가짜예요. 이 기독교 안에 교회에도 완전론을 가리킨 데가 많이 있어요. 어떤 교단은 완전히 거룩해진다고. 그거 틀렸어요. 죽기 전에는 육신을 가진 이상은 완전히 거룩해지지 못해요. 근데 죽을 때는 왜 완전히 거룩해지는가? 여러분, 살아서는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것을 생각을 합니다. 내 가족들 생각해야 되고, 건강도 생각해야 되고, 어? 돈도 벌어야 되고, 또 지위도 얻어야 되고, 어디 가면 인간관계도 불편하지 않아야 되고, 어디 가면 또 무시당하지 않아야 되고, 항상 그런 생각이 다 있어요. 아무리 훌륭한, 아무리 경건한 사람도 다 그래요. 나 죽을 때는 뭘 생각하는가? All in all 되신 하나님만을 생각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all in all, 만유 중에 만유예요. 죽을 때는 사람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만이 제일의 관심도 아니겠어요? 하나님만이 최종 목적이요. 이것이 성화의 완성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는 동안에 별별 생각 다 하고 별별 일 다 해도 죽을 때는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분이 all이, all, 만유, all in all, 만유 중에 만유 되신 하나님, 우리 최종 목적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될 때 우리 성화도 그때 완성되는 거예요. 지금은 어려워요. 세상 사는 동안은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완전론은 거짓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죽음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이 다 죽을 때도 오직 하나님만을 내 모든 것이 될 것이다 생각하시고, 또 될 수 있으면 우리 주님 오셔서 죽지 않도록 우리 주님 살아생전에 주님 영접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오늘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